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오늘은 저번 예전 영상에서 애들 군생으로 좀 튼튼하게 키우고자 잎장 자른 스노우바니거든요. 여기서 더 붙이려고 했었는데 자구들이 계속 계속 커지고 있어서 화분이 좀 많이 작아서 큰 화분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네, 여기에 심은 지가 3월달 10개월 정도 되었네요. 근데 요렇게 자구를 이렇게 많이 품고 있답니다. 얘들 자구 햇빛 보라고 제가 잎장을 잘라줬잖아요. 그랬더니 더 많이 이렇게 컸어요. 얘들을 일단은 분해서 분리를 좀 해볼게요. 이 화분이 미끌미끌해서 좀 잡기가 힘든데, 만약에 이렇게 위에서 애들 뿌리 분리할 공간이 화분 속으로, 지금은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핀셋을 넣으면 되는데요. 분리할 공간이 없으면 여기 화분 밑에 물구멍 있잖아요. 이쪽으로 핀셋을 잡아 넣어서 이렇게 좀 밀어주면 그나마 쉽게 분리가 된답니다. 얘는 이렇게 힘줘서 밀면 튀어나와요. 근데 지금 현재는 공간이 있으니까 위에서 분리를 좀 더 쉽게 할게요. 애들이 엄청 잘 컸어요. 여기 제가 3월 28일 날 식재를 했거든요. 3월 28일 날 식재했는데 이거 보면 뿌리가 바닥까지, 화분 바닥까지 뿌리가 이렇게 내려갔답니다. 엄청나게 잘 컸어요, 애들이. 지금 자구도 되게 많이 달고 있고요. 조심조심 자구 분리를 안 시키도록 흙 조금만 털게요. 크게 많이 안 털고 지금 뿌리가 예쁘게 실뿌리가 나서 물 반응을 되게 잘하고 있거든요. 화분을 좀 큰 데로 옮겨갈 거니까 요 그대로 많이 안 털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자구들이 흙을 털면 털수록 자구들이 분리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요거는 그대로 엎어두고, 얘들은 제가 재활용을 할게요. 숯불은 제가 재활용을 하고요. 어차피 깍지가 있었던 흙도 아니고 하니까 흙은 버려도 이때 배수층으로 썼던 이 숯불은 재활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화분이 좀 많이 크게 옮겨가거든요. 화분이 애기들 잘 크라고 좀 많이 큰 화분으로 옮겨간답니다. 이렇게 좀 많이 깔게요. 넉넉하게 깔고 애들 심어서, 제가 스노바니가 하나 또 묵은 녀석이 있긴 한데 얘도 군생으로 예쁘게 만들어서 딱 붙여지면 예뻐질 것 같아요. 애들 분리가 안 되게 싹 잡아서 앉히고. 와, 이 화분이 좀 많이 클 거라 생각했는데 많이 크지도 않네요. 크게 많이 크지도 않아요. 여기서 또 애기들 순풍순풍 크고 싹 굳혀지면 예쁜 수형이 될 것 같아요. 지금 목도리 둘러싼 것처럼 애들 자구가 뺑 돌아 나왔거든요. 이대로 자구 탈락 없이 잘 자라면 되게 예쁜 수형이 될 것 같아요. 자구 분리 안 시키게. 쿵쿵 두드리고. 분갈이 하는데 책상에 흙이 어마무시하게 쏟고 엉망진창이랍니다. 오늘따라 뭔가가 서투른지 왜 이렇게 흙을 많이 쏟아지는지. 오늘 날씨가 많이 흐리네요. 눈 올 것 같아요. 내일은 눈이 온다 했는데 눈이 오면 강아지 마냥 뛰어다니고 싶은데 현실은 좀 이상한 여자 취급받겠죠? <laughs> 제 나이에 펄쩍펄쩍 뛰어다니고 있으면. 분갈이 딱 마쳤답니다. 조금 더 큰 화분에서 자구들 안정감 있게 키워낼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스노우바니 군생으로 예쁘게 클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다였습니다. 안녕.